되돌아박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되돌아박기를 하지 않으면 봉제 시작과 끝에 실이 풀리게 되는데요. 실이 풀리는 것을 방지해주는 것이 되돌아박기입니다. 미싱의 정면 오른쪽을 보시면 후진 재봉 레버가 있는데요. 이 레버를 누르면 누르는 동안만 후진 재봉이 진행됩니다. 봉제를 시작하고 세네 땀 정도 봉제를 하신 후 후진 재봉 레버를 눌러 다시 세네 땀이 봉제 시작점으로 되돌아 봉제되도록 해주세요. 나머지 봉제를 한 후 봉제 끝점에서 다시 후진 재봉 레버를 눌러 세네 땀 봉제를 진행하고 레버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세네 땀 봉제를 해 마무리해주세요.